수보리야, 만약 어떤 착한 남자 착한 여인이 오전에 항하의 모래수 같은 몸으로 보시하고 한낮에 또 항하의 모래수 같은 몸으로 보시하고 저녁에 역시 항하의 모래수만큼 몸으로 보시하여 이와 같이 한량없는 백천만억 시간 동안의 몸으로 보시하더라도 만약 어떤 사람이 이 경전을 듣고 믿는 마음을 가지고 변하지 않는다면 그 복이 앞의 복보다 뛰어나다. 하물며 이 경을 적어 지니고 독송하여 남을 위해 해석해주면 수보리야, 지극히 말하면 이 경은 불가사의하고 헤아릴 수 없고 가없는 공덕이 있느니라. 여래께서 대승의 발심자를 위한 말씀이며 최상승의 발심자를 위한 말씀이며, 만약 어떤 사람이 능히 지니고 독송하여 사람들을 위해 말한다면 여래께서 이 사람을 알고 이 사람을 보고 있으니 불가사의하고 헤아릴 수 없고 가없는 공덕을 성취하게 되느니라. 이러한 사람들은 곧 여래의 위업시 높고 바른 깨달음을 짊어진 것이 되느니라. 왜냐하면 수보리야, 만약 소승법을 좋아하는 이는 네 가지 상에 집착하여 보시하기 때문에 이 경전을 듣고 독송하여 남을 위해 해설을 못하기 때문이니라. 수보리야, 어떤 곳이든 이 경이 있는 곳이면 일체 세간의 하늘 사람과 아수라가 응당 공양하는 곳이니 마땅히 알라. 이곳은 곧 탑을 모신 곳이니 모두가 응당 공경하여 절하고 에워싸며 돌면서 모든 꽃과 향을 그곳에 뿌리느니라. 또 수보리야, 착한 남자와 착한 여인이 이 경을 지니고 독송하면 만약 이 사람이 미천한 사람으로 전생의 죄업으로 마땅히 나쁜 세상에 떨어지지만 금세에 미천함을 당한 인연으로 전생의 죄업이 즉시 소멸하여 마땅히 위업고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게 되니라.
수보리야, 내가 과거 한량없는 시간을 생각하나니 연등불 앞에서 800 4천만억 수많은 모든 부처님을 만나 뵈옵고 다 공양 올리고 받들어 섬기어 헛됨이 없었느니라. 만약 다시 어떤 사람이 오는 말세에 능히 이 경을 받아 지니고 독송하면 그 공덕 얻음은 내가 저 모든 부처님께 공양 올린 공덕으로는 100분의 1에 미치지 못하고 천만억분 내지 어떤 숫자로 비교하여서 능히 미치지 못하느니라. 수보리야, 만일 착한 남자 착한 여인이 이 다음 말세에 받아지니어 이 경을 독송하여 얻은 공덕을 내가 만약 모두 말한다면 혹 어떤 사람은 듣고 마음이 곧 산란하고 의심하여 믿지 아니하리라. 수보리야, 마땅히 알라. 이 경의 뜻은 가히 생각할 수 없고 과보 역시 한량없느니라. 그때 수보리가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착한 남자 착한 여인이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의 마음을 일으킨 이는 어떻게 머물고 그 마음을 어떻게 항복받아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하였다. 만약 착한 남자 착한 여인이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의 마음을 일으킨 이는 마땅히 이와 같이 마음을 낼지니 내가 마땅히 모든 중생을 제도하리라 하여 그 모든 중생을 제도하지만 실은 한 중생도 제도한 자가 없다 하라. 왜냐하면 수보리야, 만약 보살이 나라는 생각, 교만한 생각, 몸에 집착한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이 있다면 곧 보살이 아니기 때문이다. 수보리야, 진리의 경계가 없는 데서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의 마음을 일으킨 자야 하느니라. 수보리야, 어떠하냐? 여래께서 연등불 처소에서 어떤 법을 얻어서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었느냐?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부처님 뜻을 이해하기는 연등불 처소에서 부처님이 계실 때 어떤 법이 있어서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은 것이 아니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니라 수보리야. 실로 어떤 진리가 있지 않은 데서 여래께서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은 것이니라.
수보리야, 만약 어떤 진리가 있어서 여래께서 위없이 높고 바른 법을 얻었다면 연등 부처님께서 나에게 수기를 주시지 않고 내가 내세에 마땅히 부처를 이루나니 이름을 석가모니라 하리라는 것은 실로 어떤 법이 없으므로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었느니라. 그러므로 연등불께서 나에게 수기를 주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다음 오는 세상에 마땅히 부처를 이루나니 이름이 석가모니라 하셨느니라. 왜냐하면 여래라 함은 모든 법이 한결같다는 뜻이기 때문이니 만일 어떤 사람이 여래께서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었다고 말하더라도 수보리야, 실제 어떤 법이 있지 않은 데서 부처님께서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었느니라. 수보리야, 여래께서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은 가운데서는 실다움도 없고 허망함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여래께서 일체법을 말하기를 일체가 곧 불법이니라 하느니라. 수보리야, 일체법이라는 말뜻은 곧 일체법이 아니므로 이로되 이름이 일체법일 뿐이니라. 수보리야, 비유하면 사람의 몸이 아주 큰 것과 같으니라. 수보리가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사람의 몸이 크다 말함은 실은 큰 몸이 아니라 그 이름이 큰 몸이라 할 뿐 이옵니다. 수보리야, 보살 또한 이와 같이 말하되 만약 내가 하한량 없는 중생을 제도하였다면 곧 보살이라 이름할 수 없느니라. 왜냐하면 수보리야, 실로 어떤 진리가 없으므로 이름하여 보살이라 하니라. 그러므로 부처님께서 일체법을 말하기를 나도 없고 남도 없고 중생도 없고 오랜 삶도 없다 하느니라. 수보리야, 만약 보살이 말하기를 내가 마땅히 불국토를 장엄하리라 한다면 이는 보살이라 이름할 수 없나니 왜냐하면 여래께서 말씀하신 불국토의 장엄은 곧 장엄이 아니라 이름이 장엄이니라. 수보리야, 만약 보살이 나가 없다는 걸 통달했다면 여래께서 참으로 보살이라 이름하여 말하리라. 수보리야, 어떠하냐? 여래께서 육안이 있느냐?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육안이 있습니다. 수보리야, 어떠하냐? 여래께서 천안이 있느냐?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천안이 있습니다.
수보리야, 어떠하냐? 여래께서 혜안이 있느냐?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혜안이 있습니다. 수보리야, 어떠하냐? 여래께서 법안이 있느냐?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법안이 있습니다. 수보리야, 어떠하냐? 여래께서 불안이 있느냐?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불안이 있습니다. 수보리야, 어떠하냐? 저 항아 중에 있는 모래를 부처님께서 그 모래를 말하였느냐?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그 모래를 말씀하셨습니다. 수보리야, 어떠하냐? 그 항아 가운데 어떤 모래가 있고 그러한 모래와 같은 항아를 포함하여 그 모든 항아에 있는 모래수가 있는 불세계라고 말한다면 참으로 많다 하겠느냐? 아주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그 많은 국토 중에 있는 중생의 갖가지 마음을 여래께서 빠짐없이 아느니라. 왜냐하면 여래께서 말씀하신 모든 마음이란 모든 마음이 아니라 이름하여 마음이라 하니라. 그 까닭은 수보리야, 마음에는 과거가 없고 현재의 마음이 없고 미래의 마음도 없느니라. 수보리야, 어떠하냐? 만약 어떤 사람이 삼천 큰 세계를 칠보로 널리 보시한다면 이 사람은 이 인연으로 얻는 복이 많겠느냐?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이 사람은 이와 같은 인연으로 얻는 복이 아주 많습니다. 수보리야, 만약 복덕이 진실로 있다면 여래께서 복덕을 많이 얻는다고 말하지 않는다. 복덕이 없는 고로 여래께서 복덕을 많이 얻는다고 말하느니라. 수보리야, 어떠하냐? 부처님을 갖춘 몸매 형상으로 볼 수 있느냐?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는 갖춘 몸매의 형상으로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래께서 말씀하신 갖춘 몸매의 형상이란 곧 갖춘 몸매가 아니라 이름하여 갖춘 몸매라 합니다. 수보리야, 어떠하냐? 여래를 모든 갖춘 형상으로 볼 수 있느냐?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를 모든 갖춘 형상으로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래께서 말씀하신 모두 갖춘 형상이란 곧 갖춘 형상이 아니라 이름하여 모든 형상을 갖추었다 합니다. 수보리야, 여래께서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마땅히 설한 바 진리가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여래께서 진리를 말씀하셨다면 부처님을 비방한 것으로 내가 말한 뜻을 알지 못하니라. 수보리야, 진리를 말한다는 것은 진리가 없음을 말한 것이니 이름하여 진리라 하느니라. 그때 지혜의 수보리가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어떤 중생이 다음 세상에 진리의 법을 설함을 듣고 믿는 마음을 낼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수보리야, 저들은 중생도 아니고 중생이 아님도 아니다. 왜냐하면 수보리야, 중생, 중생이라 함은 여래께서 말씀하시길 중생이 아니라 이름하여 중생이라 하느니라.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위없이 높고 바르고 두루한 깨달음을 얻는 것이 없는 것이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하다 수보리야. 내가 위없이 높고 바르고 두루한 깨달음이라 함은 이르되 어떤 작은 법이라도 얻을 것이 없으므로 이름하여 위없이 높고 바르고 두루한 깨달음이라 하느니라. 수보리야, 이 법이 평등하여 높고 낮음이 없으니 이름하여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이라 하니라. 나도 없고 교만심도 없고 형상도 없고 삶의 집착도 없이 일체의 바른 법을 수행하면 곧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느니라. 수보리야, 바른 법이라 말하는 것은 여래께서 말씀하시길 곧 바른 법이 아니라 이름하여 바른 법이라 하느니라. 수보리야, 만약 삼천 큰 세계 가운데 제일 큰 산인 수미산 왕만한 칠보덩이를 가지고 어떤 사람이 보시를 한다 해도 다른 한 사람이 이 반야바라밀경에서 네 글귀의 게송 내지 경을 지니고 독송하고 남을 위해 말해준다면 앞에 복덕으로는 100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하고 백천만억분 내지 숫자의 셈으로 비교하더라도 미치지 못하니라. 수보리야, 어떠하냐. 너희들은 여래께서 생각하기를 내가 마땅히 중생을 제도한다고 하지 마라. 수보리야, 이런 생각을 하지 마라. 왜냐하면 실로 여래께서 제도할 중생이 없기 때문이니라. 만약 여래께서 제도할 중생이 있다면 여래는 곧 나라는 교만심, 형상, 생명에 의지함이 된다. 수보리야, 여래께서 나라고 말함은 곧 내가 아니라 범부들이 내가 있다고 할 뿐이니라. 수보리야, 범부라는 것도 여래께서 말씀하시길 즉 범부가 아니라 이름하여 범부라 하느니라. 수보리야, 어떠하냐. 32가지 형상으로 여래를 볼 수 있느냐. 수보리가 아뢰었다. 그러합니다. 32가지 형상으로 여래를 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수보리야, 만약 32가지 형상으로 여래를 볼 수 있다면 전륜성왕도 곧 여래라 하니라. 수보리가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부처님 말씀을 이해하기는 32가지 형상으로 여래는 볼 수 없나이다. 그때 세존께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만약 세 개 형상으로 여래를 보려거나 음송으로 여래를 구한다면 이와 같은 사람은 삿된 길이니 결코 여래를 보지 못하리라. 수보리야, 네가 만일 생각하기를 여래께서 형상을 갖추지 않았기 때문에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었다 하겠느냐? 수보리야, 그런 생각을 하지 마라. 여래께서 갖추신 형상이 없으므로 위없이 높은 깨달음을 얻었다 하지 마라. 수보리야, 네가 만약 생각하기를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의 마음을 일으킨 이는 모든 법이 끊어져 없다고 생각하지 마라. 왜냐하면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의 마음을 일으킨 이는 이 법이 끊어지고 없어진 것이라 말하지 않는다. 수보리야, 만약 보살이 항하의 모래수처럼 많은 세계에 칠보로 널리 보시하였고 다시 어떤 사람 세계에 칠보로 널리 보시하였고 다시 어떤 사람이 일체법에 나 없는 진리를 알아 깨달음을 얻었다면 이 보살은 앞의 보살보다 얻은 공덕이 뛰어나니라. 왜냐하면 수보리야, 모든 보살은 복덕을 받지 않기 때문이니라. 수보리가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어찌하여 보살이 복덕을 받지 않습니까? 수보리야, 보살은 자기가 지은 복덕을 탐착하지 않기 때문에 이르되 복덕을 받지 않는다 말하니라. 수보리야, 만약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여래를 오고 가고 앉고 눕는다 하면 이 사람은 나의 말뜻을 알지 못한다. 왜냐하면 여래라 함은 오는 것이 아니고 또한 가는 것도 아니라 이름하여 여래라 하느니라. 수보리야, 만약 착한 남자와 착한 여인이 삼천 큰 세계를 먼지를 만들었다면 어떠하냐? 이 먼지가 얼마나 많겠느냐? 수보리가 아뢰었다. 아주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이 먼지들이 실제로 있는 것이라면 부처님께서 저 수많은 먼지라 하지 않습니다. 그 까닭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수많은 먼지란 즉 수많은 먼지가 아니라 이름하여 수많은 먼지라 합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말씀하신 삼천 큰 세계는 곧 세계가 아니라 이름하여 세계라 합니다. 왜냐하면 만약 세계의 실체가 있다면 곧 절대적인 형상이지만 여래께서 말씀하신 한 형상이란 곧 한 형상이 아니라 이름하여 한 형상이라 합니다. 수보리야, 절대의 한 형상이란 곧 말할 수 없는 것인데 다만 범부들이 그것을 탐착할 뿐이니라. 수보리야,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부처님께서 나와 남의 형상과 오랜 삶을 말했다면 수보리야 어떠하냐? 이 사람은 나의 말뜻을 알겠느냐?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이 사람은 여래께서 말씀하신 뜻을 모릅니다. 왜냐하면 세존께서 말씀하신 나와 남과 형상과 오랜 삶이란 곧 나와 남과 형상 오랜 삶이 아니옵고 이름하여 나와 남과 형상과 오랜 삶이라 하옵니다. 수보리야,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의 마음을 일으킨 이는 일체의 법을 마땅히 이와 같이 알고 이와 같이 보고 깨달아 진리라는 생각을 내지 말라. 수보리야, 진리라는 말 뜻도 여래께서 말씀하시길 즉 진리가 아니라 이름하여 진리라 하느니라. 수보리야, 만약 어떤 사람이 한량없는 아승지 세계에 칠보로서 널리 보시했더라도 만약 어떤 착한 남자 착한 여인이 보살의 마음을 일으켜 이 경을 지니거나 내 글귀 내지 경을 지니고 독송하고 남을 위해 말하면 그 복이 앞의 복보다 뛰어나니라. 어떤 것이 남을 위한 연설인가 하면 형상을 취하지 말고 참되고 한결같이 움직임이 없는 것이니라. 왜냐하면 일체의 모든 현상은 꿈과 환영이며 물거품 그림자와 같고 이슬이고 또 번개와 같으니 모든 형상을 이와 같이 볼지니라. 부처님께서 이 경을 마치자 장로수보리와 모든 비구 비구니 우바이 우바새와 일체 이 세상 사람 천인 아수라 등이 부처님 말씀을 듣고 모두 크게 기뻐하며 믿고 받들어 행하였다.